견제가 아직 없어요. 이 사회가 가장 민감한 거는 주식 가격이거든요. 그러니까 주식 가격이 뭐 계속 하락이 됐다 그러면 이 사회는 압력을 받아요. 한국은 그런 일이 안 일어났잖아요. 그러니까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생길 수밖에 없죠. 외국 투자가들이 한국을 살 때는 그냥 삼성전자 하나만 사면 되거든요. 좀 약간 왜곡이 돼 있죠. 그 밑에 있는 기업들이 너무나 싼 게 많아요.
네.
개인 투자가 입장에서는 좋은 기회가 될 수가 있죠. 왜냐하면 배당률도 두 배가 되고 디스카운트가 육십 퍼센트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
네, 존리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모시고 또 현재 또 증시 상황에서 또 투자자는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또 어떻게 투자에 임해야 되는지 살펴보겠는데, 일단 코스피 지수가 뭐 사상 최고가를 경신을 했습니다.
음, 음, 음.
뭐 순식간에 이렇게 오르긴 했는데, 근데 이제 중간에 뭐 흔들리기도 한 그런 상황입니다.
음,
뭐 아시다시피 최근에 그 미국과의 관세 협상 뭐 이런 부분 때문에 만약에 그 미국의 요구를 정말 곧이곧대로 들여다 준다라고 한다면은 뭐 외환 위기도 올 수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 한데, 그러면서 증시가 한번 크게 흔들리기도 했어요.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이 돌발 변수 좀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하네요.
그렇죠. 이건 예상하기 힘든 변수죠.
음.
그리고 이런 일이 여태까지 역사적으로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
맞아요. 네.
근데 저는 어, 함부로 그런 해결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일단 외환 보유고에 뭐 팔십 퍼센트를 달라는 거니까.
맞아요. 네.
어, 그건 굉장히 위험한 생각인 것 같고, 주가에도 오히려 더 나쁠 것 같기는 해요.
음.
그렇게 되게 되면.
네.
근데, 어, 사실은 이제 관세가 올라가니까 이제 자동차나 이런 데는 굉장히 이제 어렵겠죠. 어, 근데 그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이제, 어, 거기서 이제 어떻게 그 위험을 최소화하는 방법으로 기업은 찾으려고 노력할 거고, 어, 근데 반드시 나쁜 건 아니에요. 그게 영원할 것 같지는 않고, 또 하나, 네네.
관세 압박이라든지 그런 부분이요. 네.
그리고 항상 그 한쪽이 너무 항상 좋은 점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예를 들어서 관세가 높게 지다 보니까 지금 미국 경제가 어려워지잖아요. 물가가 올라가게 되고. 그러니까 모든 게 일방적인 없다는 생각이고요. 주식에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아, 그것 때문에 생기는 뭐 불이익이라는 이런 거에 너무 집착할 필요가 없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지나갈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흔들릴 수는 있어도 또 길게 봐서는 또 이것도 하나의 그냥 과정일 뿐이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그렇게 될 경우에는 인위적으로 어떤 관세라든가 이런 건 인위적인 거잖아요. 그러면 기업의 경쟁력은 더 좋아져요.
아, 처음엔 좀 힘들 수 있어도 뭐 아무래도 수익성 올리기 위해서 기술 개발이라든지 월가 절감 노력.
예. 그렇죠. 그다음에 구조조정을 하거나 아닌 기업의 그 원가 절감을 하거나 그 많은 노력을 하기 때문에 어, 그 단기간에 어렵지만은 또 기업의 경쟁력이 또 높아지는 그런 효과도 있죠.
네. 아. 음. 음.
그리고 이 관세 리스크도 있지만은 앞으로 기대되는 호재도 있는데 정부가 이제 자사주 소각을 의무화하는 골자로 삼 차 상법 개정안 연내 통과를 또 추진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네.
자사주 소각에 따른 주가 상승, 이 기대감이 형성돼 있는 상황인데 이번 정책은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하네요.
일단 뭐 주주들한테는 좋은 거죠. 음. 그러니까 그 주식 수가 줄어드니까 어, 당연히 어, 주주들한테는 이익이 되는 거죠.
네.
근데 계속 제일 중요한 거는 한국의 지금 가장 큰 문제는 이사회의 그 견제가 아직 없어요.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는 어, 이사회나 이사회가 가장 민감한 거는 주식 가격이거든요.
아, 네네.
그러니까 주식 가격이 뭐 계속 하락이 됐다 그러면 어, 이사회는 압력을 받아요. 그, 그 주식 가격이 떨어지는 이유가 뭘까? 그럼 주주들은 일단 손해를 보고 있는 거잖아요.
음.
그러면 많은 소송이 일어나기도 하고 또 어, 경영진이 바뀌기도 하는데 한국은 그런 일이 안 일어났잖아요.
네.
그리고 오히려 어, 경영진은 주식 가격에 어, 올라가는 거에 별로 관심이 없다. 그런 거 자연스럽게 얘기하잖아요.
음.
한국은.
네.
그게 아니죠. 왜냐면 주주들의 부를 창출하는 사람들인데 주주들의 부, 저기 부가 내려가면은 거기에 대해서 무슨 액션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네. 음.
근데 한국은 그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사회가 너무 경영진하고 가깝기만 하고, 근데 거기에 대한 견제 수단이 아직 한국에 별로 없는 거죠.
음.
그러니까 대주주가 만약 오십 퍼센트를 갖고 있다 그러면 그냥 그걸로 모든 주주들은 거기에 따라야 되니까, 그러니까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생길 수밖에 없죠.
아. 음.
그러니까 주가가 만약 삼 년 동안 계속 그 자리다. 그러면, 어, 그 회사는 굉장히 좋은 회사다. 현금도 많다. 그러면 왜 배당을 안 해줄까? 주식 가격을 올리려고 왜 노력을 안 할까? 그런 게 한국은 아직 없죠. 그게 가장 중요한 코리아 디스카운트예요.
그럼 뭐 이사회에서 아무래도 이 주가를 부양하기 위한 그런 제도적인 장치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고 보시는 건가요?
그렇죠.
음.
부양한다기보다는 음. 예를 들어서 주주들의 이익이, 이 주주가 이 우리 주식을 갖고, 어, 예를 들어서 삼 년을 투자했는데 경영진은 나는 관계없다. 그, 그건 당신이 투자한 거고 우리는 본업에만 열심히 충실하면 되지.
음.
그런 게 우리나라는 그거를 당연시 해봤어요. 근데 그거는, 어, fiduciary duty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어, 경영진의 그 의무 중에 하나는 주주들의 그 이익을 극대화시키려고 노력해야 되잖아요.
음.
그러면 이사회는 경영진한테 그런 압박을 해야 되는 거죠. 우리 주주들이 지금 삼 년 동안 투자했는데 아직도 마이너스다. 그러면 자사주를 사거나 그 배당을 하거나. 근데 그 과정이 없어요, 한국은. 그래서 돈은 엄청나게 많아요, 회사에.
아, 유보금이나 그런 거 많다.
근데 배, 어, 그렇죠.
네.
배당을 안 해요, 근데.
어.
근데 거기에 대해서 한국에서는 주주들이 요구할 방법이 없어요. 왜냐면 대주주 지분이 오십 퍼센트 넘었거든요.
음.
그 사십 퍼센트라 치더라도.
어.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우리가 이제 상법 개정도 그렇, 중요하지만은 법적으로 그런 그 이사회에 대해서 압박할 수 있는 수단이 있어야 되죠.
음.
그러면 주식은 굉장히 올라갈 거예요.
또 다음 질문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성전자가 전고점을 또 연일 경신하면서 뭐 한때는 정말 오만 원, 육만 원에서 상당 기간 머물렀었는데 드디어 이제 팔만 원을 넘어섰고요. 또 에이아이 버블론에 대한 또 우려도 해소가 됐습니다. 삼성전자는 대표적인 장기 투자용 가치주라고 봐도 무방한데 요즘에는 그 최근에 삼성전자 좀 부진한 그런 측면 때문에 삼성전자에 대한 좀 시각이 엇갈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표님께서는 좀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하네요.
어, 삼성전자 개, 개별 주식, 주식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런 것보다는 분명한 거는 외국 투자가들이 한국을 조금 더 호의적으로 보기 시작한 거예요. 한국이 상법도 바뀌고 하니까.
아, 최근에 네, 네, 네.
네네. 근데 이제 외국 투자가들이 한국을 살 때는 그냥 삼성전자 하나만 사면 되거든요.
아, 가장 대표주이니까요.
네, 대부분 어, 그런 글로벌한 그 펀드들은 규모가 너무 커요.
네. 음.
그래서 이 작은 기업은 살 수가 없어요. 그러면 아, 내가 한국 비중이 어, 너무 낮구나. 근데 앞으로 한국이 잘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삼성전자만 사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좀 약간 왜곡이 돼 있죠.
음.
주가 지수는 굉장히 올랐지만은 사실은 삼성전자 이런 큰 기업이 올라가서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약간의 그 착시 현상이 있어요. 한국은. 삼성전자의 비중이 워낙 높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가 넘잖아요. 그러니까 삼성전자만 십 퍼센트 오르게 되면 굉장히 많이 오른 거잖아요. 그 전체 지수로. 근데 작은 기업이 올라봐야 지수에 영향이 없어요.
음.
그래서 처음에 우리 한국 코스피 지수가 약간 왜곡이 돼 있다는 얘기죠.
아.
큰 기업이 너무나 많이, 그러니까 미국의 에스앤피 오백도 좀 비슷한 현상이라서 버블 얘기가 되는 이유가, 예, 이티에프, 이티에프에 돈이 막 몰리는데 일곱 개 회사에만 돈이 계속 들어가는 거거든요.
아, 빅테크만 또 오르다 보니까요. 네. 음.
거기 시가총액이 커지고 음. 또 그거 커졌는데 거기에 또 돈이 또 들어오니까 또 그것만 커지고, 그러니까 약간의 착시 현상이 있죠. 한국도 마찬가지 그런 게 있는 거죠.
음. 그러면은 뭐 삼성전자 대신에 새롭게 좀 장기적인 관점으로 접근해 볼 만한 우리나라의 주도 산업, 주도주?
그러니까 굉장히 우리는 그 스몰 캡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 그 밑에 있는 기업들이 너무나 싼 게 많아요.
네. 네. 네, 네.
근데 그런 기업들이 어, 올라가야 진정한 그 골고루 한국 주식에 투자하는 사람들이 어, 혜택을 볼 수가 있죠.
음.
그런, 그래서 이제 그 기업 지배 구조가 굉장히 중요한 게 삼성이나 이런 데는 기업 지배 구조가 이제 상당히 좋아졌죠.
네.
근데 나머지는 사실은 굉장히 낙후돼 있다고 보면 돼요.
음.
그런 거에 대해, 그러니까 많은 상법이 어, 개정되거나 하지만 삼성전자나 이런 데는 그렇게 큰 영향이 없어요. 이미 그렇게 하고 있는 게 많고.
그렇죠. 네.
네, 근데 그 나머지 기업들에 대해서 이 상법 개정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죠.
음. 아무튼 상법 개정 때문에 뭐 지주회사라든지 뭐 금융회사 그런 좀 완전히 그 예전에 저평가 자산주 이런 주식들이 뭐 최근에도 좀 부각을 받고 있는데, 그렇다면 이런 상법 개정된 흐름에 따라서 그런 주식들은 또 추가적으로 더 부각받을 수 있을까요?
어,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 좋은 예가 이제 금융지주들이 많이 올랐잖아요.
엄청 많이 올랐죠.
옛날에 벌써 이, 이, 이 년 전만 해도 너무 쌌잖아요.
네.
프라이스 북이 뭐 피비알이 영 점 삼 밖에 안 됐었어요.
그렇죠. 네.
근데 거의 지금 두세 배 올랐잖아요.
음.
어, 근데 그런 데가 많다. 그래서 저는 생각할 때 금융지주도 좋지만 이제 일반 그 홀딩 컴퍼니 지주사가 굉장히 어, 싸게 거래되는 기업들이 많다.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러니까 지주사에 대한 사람들의 아직 그 인식이 잘 정립이 안 돼 있어요. 그 가치가.
네.
그러니까 지주사가 갖고 있는 그 자회사들의 가치가 제대로 평가되지 않은 경우가 있고요.
음.
음. 또 하나는 보통주하고 우선주 차이.
아, 괴리율. 네, 네.
예, 그래서 우선주 중에서 싼 것들이 굉장히 많다. 왜 우선주가 특히 그 괴리율이 높은 이유는 그 외국의 기관들이 그것도 마찬가지로 못 사요.
음.
너무 작아서 시가총액이.
거래량도 또 거의 없잖아요, 그건.
거의 있죠. 근데 개인 투자가 입장에서는 좋은 기회가 될 수가 있죠.
네.
음. 그래서 어떤 경우는 기관 투자가보다도 개인 투자가가 훨씬 더 유리해요. 금액이 작으니까 그런 디스카운트가 된 거 오랫동안 투자할 수 있죠. 왜냐하면 음. 배당률도 두 배가 되고, 그리고 어떤 경우는 그 디스카운트가 육십 퍼센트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
음.
보통주에 비해서.
어.
근데 그거는 어떤 펀더멘탈이라기보다는 그 시장이 왜곡된 거죠. 기관 투자가는 못 사고 개인들은 그 관심이 없고, 이제 그런 게 좋은 투자 기회가 될 수가 있죠.
일반적으로 우리나라 우선주 같은 경우에 보통주의 한 오십 퍼센트 내지는 육십 퍼센트 그 정도에서 거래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럼 한 합리적인 수준은 한 어느 정도라고 볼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삼성전자를 비교하면 되죠. 삼성전자의 보통주 우선주 차이는 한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될걸요.
거긴 별로 안 되더라고요.
예, 그 이유예요.
네. 아.
그러니까 우선주가 거래가 많으니까 외국 사람들은 당연히 우선주를 사요.
음.
그게 이해가 안 가거든요. 그것도. 그러니까 미국의 우선주와 한국의 우선주는 달라요. 미국의 우선주는 거의 채권에 가까워요. 근데 한국의 우선주는, 어, 의결권이 없다는 거 하나예요. 근데 육십 퍼센트 디스카운트 될 이유가 없죠.
하긴 뭐 의결권 행사하려고 주식 사는 건 아니니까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그게 안 오르는 이유는 거래량이 없으니까 기관 투자가들이 살 수가 없는 게 가장 큰 이유죠. 그러니까 개인 투자가들은 장기 투자하는 사람들은 보통주보다는 개인 우선주 사서 오랫동안 기다리게 되면 배당도 두 개를 받죠.
그렇죠. 네.
나쁠 게 하나도 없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 어, discount된 에셋이 한국은 아직도 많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음. 확실히 상법 개정이 잘 이루어진다라고 한다면은 우선주 같은 경우에도 이 재가치를, 네.
음. 상법 개정이 안 되더라도 지금 현재 있는 거 가지고도 디스카운트가 육십 퍼센트면은 음.
네.
보통주에 비해서 디스카운트가 육십 퍼센트라 그러면, 어, 이해가 안 가죠. 네, 그런 면에서 음. 한국에서 디스카운트된 자산, 아까 홀딩 컴퍼니 같은 경우, 지주사 같은 경우도 굉장히 싼 것들이 많고요. 또 우선주도 싸고. 그러니까 아직도 시장이 그렇게 efficient한 시장이 아니에요, 한국은. 왜, 왜 그러냐면 기관 투자가 비중이 낮고 한국은, 또 하나는 개인 투자가 비중이 많고 또 개인들이 대부분 단기 투자고, 그러다 보니까 시장이 가치가 제대로 반영이 안 되는 경우가 많죠, 주식 가격에.
네. 음.
근데 어떻게 보면 조금만 더 깊게 들여다보면, 어, 투자 기회가 굉장히 많은 거죠.
그렇죠. 효율적인 시장이 아니고 왜곡돼 있는, 저평가돼 있는 자산을 또, 네.
그렇죠. 예, inefficient market이죠. 예.